예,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한 레위인이 참혹하게 숨을 거둔 자신의 첩의 시신을 열두 지파에 각각 나누어 보냈던 충격적인 사건의 네, 네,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사사시대에 벌어졌었던 이 전무후무한 참상에 대해서 말을 잇지 못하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전 지파의 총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모이는 장소는 미스바였습니다. 미스바는 그 위치가 예루살렘과 실로 중간에 있습니다. 역시 에브라임 지파의 경내에 있는 장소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즉 이스라엘의 북단에서 남단에 이르는 모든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또 요단 동쪽에 길르앗이라는 지명이 있는데요. 그곳에 있는 르우벤 지파 사람들도 모였습니다. 이 각 지파의 장로들이 백성들의 총회 앞에 모여섰고, 여기 회집된 병사들을 따졌을 때 무려 사십만 명의 군사가 모였다고 기록합니다. 자, 우리 이 주변의 인구를 찾아보니까 최근 전북의 인구가 백팔십만입니다. 전남도 백팔십만이고 광주가 백사십만입니다. 이런 크기를 비교해 볼 때 주전 천삼백 년대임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엄청난 대군이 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내용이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이스라엘 영토의 길이를 보면은 전라남북도 이 남북 길이보다 조금 한 삼사십 킬로미터 더 더 긴 그런, 그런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에브라임과 유다 지파 사이에 끼어 있는 소수의 지파였습니다. 이 지척의 미스바에서 사십만 명이나 되는 군사와 함께 백성들의 총회가 모였다는 소식을 이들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는 이렇게 많은 수가 모이지 않았는데 같은 동족인 베냐민을 응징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속하고도 대규모로 모이는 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대목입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큰 충격을 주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백성들의 총회가 이 레위인에게 그 진행된 경위를 물었습니다. 도대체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것인지 설명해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레위인이 그동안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자신의 첩과 함께 이 기브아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기브아의 지도자들이 묵고 있는 집을 둘러쌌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 했고, 그리고 첩을 욕보여서 죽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이 레위인이 기브아의 지도자들, 여기 우리 본문에는 기브아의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히브리어 원문을 확인하니까 바알레 하기브아 이렇게 해가지고 바알, 바알은 주인, 지도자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자기를 이렇게 해했다고 사실과 좀 다르게 좀 과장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래는 기브아의 벨리알들, 불량배들이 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기브아의 바알들이 했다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한 것은 자기 지금 어, 자기의 사정을 들어줘서 이걸 응징해달라는 그런 의미로 과장되게 지금 이야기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불량배들이 기브아의 지도자들과 혈연관계로 다 엮여 있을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신이 이 첩의 시신을 쪼개어서 각 지파에게 보내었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했기 때문이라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호소하는 것을 떠나서 선동하고 있습니다. 자, 자신과 자신의 첩의 그 지나온 과정과 삶을 생각할 때에 어, 이렇게 자신의 잘못됨도 지금 분명히 있는데 어, 이렇게 어, 그들의 잘못을 음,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총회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자, 이것은 한마디로 무슨 소리입니까? 응징해달라는 그런 호소인 것입니다. 응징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안을 내라는 어, 그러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모였다면은 하나님께 물어야 마땅했습니다. 대제사장을 통해서 묻도록 했어야 했습니다. 과연 베냐민 지파와 전면적인 전쟁을 벌일 정도의 그런 사안인지 의구심이 들지 않습니까? 우림과 둠밈으로 물어야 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우리가 일전에 보았던 것처럼 주사위와 같이 마치 그 제비를 뽑는 것과 비슷합니다. 바둑의 흰 돌과 검은 돌과 같이 우림과 둠밈, 이 검은 돌, 흰 돌을 꺼내서 가부를 묻는 도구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제비 뽑기와 비슷한 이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쟁을 벌일 것인지 말 것인지를 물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기껏 백성들의 총회로 모여놓고 정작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자신들의 의견을 모으기에 급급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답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전쟁을 돌입하기 위해서 지금 결정을 하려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기업을 운영하든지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결정할 때 일어나면 안 될 것입니다. 자, 교회의 모든 회의는 인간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구해서 교회의 총의를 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결정은 곧 인간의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힘써 찾으며 그 하나님의 길을 찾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묻고 마음의 감동으로 응답받는 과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레위인은 사람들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이미 답을 정해놓고 베냐민을 응징하라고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이 사사기의 요절입니다.
그들의 왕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인본주의가 횡행한 모습이 여기에서도 드러납니다. 이렇게 사사기 기자는 하나님 없이 택, 하나님 없이 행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의 이 어리석은 행로를 여전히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고스란히 우리에게도 반면 교사의 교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또 바로 앞에 잠언 십육 장 일 절을 보니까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말씀하고요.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도 보니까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기도일 것이다, 혹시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와 같은 착각에서 벗어나야 하겠습니다. 반대로 말씀에 충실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것을 헤아려 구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실 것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지혜를 베푸신다고 약속하셨는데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